퇴근을 못해요.
다시 한번 즐길 준비 되셨나요?
모니터 좀 더 달라고 해주세요. 반갑습니다. 싸이버거입니다. 여러분들도 적지 않게 당황하셨겠지만 저도 적지 않게 당황하고 있습니다. 이곳 익산까지 왔을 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있는데 오늘 축제의 시작을 제가 알리게 됐습니다. 잘 들어요. 저는 철저히 여러분들의 반응에 따라 노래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가만히 앉아 계시면 저 또한 가만히 앉아서 노래할 것이고 함께 뛰고 즐겨주시면 저 또한 신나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맥주 축제가 어떻게 노는 건지 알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두 곡 불러보고 몇 곡 부르고 집에 갈지 결정하겠습니다. 앞자리를 왜 비워놨는지 아십니까? 빨리 나오라고 비워놓은 겁니다. 두 곡 갑니다. 음악! 주시! 감독님 음악 좀 크게 부탁드립니다. 준비! 어디서 나오느냐고! 머리 위로 New face. Hey, we want some new face. Hey, we want some new. 시방밥은 짜셨냐? 생선을 먹을 땐가
씨발라 먹어. 이건 안 먹어. I love it, I love it, I love it.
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싸이버거입니다. 재밌습니까? 즐겁습니까? 아니요! 그런 거 같지 않습니다. 이렇게 신나는 노래를 두 곡이나 때렸는데 아직도 가만히 앉아있는 관객들이 있습니다. 앞쪽에 관객들 앉아있는 분들 일어나세요. 거기 앉아 계시면 아이들이 못 나오잖아요. 전부 다 다 같이 불러봐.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, 커피 한 잔에 여유라는 품격 있는 여자. 오빠 흑산스타일이야. 안 뛸 거예요? 지금부터 앞쪽 스탠딩과 뒤쪽 앉아있는 관객들의 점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 누가 누가 잘 노는 지켜보세요.
예술이었어.
비와 바람도 세상과 사람도 우린 막지 말라. 우린 이제 빨라. 여러분 큰 목소리로 난 너와 같은 차를 타고 셋, 넷. 난 너와 같은 차, 난 너와 같은 곳을 보고 난 너와 같이 같은 곳에 그곳은 그렇지. 이제 쉬 가지 못하겠죠. 저는 이제 8곡을 불렀고 지금부터 9번째 노래에 도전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9번째 노래를 부르면 제가 오늘 이 축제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. 니들은 위에 옷을 왜 벗었어? 왜 벗었냐고? 알겠습니다. 일단 제가 불러볼 테니까 신나는 분들은 함께 뛰어주시길 바랍니다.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들이 이 나라 이 땅 익산 얼맥축제 챔피언입니다. 음악 주십시오.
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.
한 번 더. 전부 다 뛰어! 소리 지르는 네가, 음악에 미치는 네가, 인생 즐기는 네가. 저는 이제 9곡을 불렀고 어깨도 불러주십시오. 함께 뛰는 게 얼마나 신나는지 느낌 좋아요.